실크 스카프는 패션 액세서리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소소하게 모아놓은 스카프들은 하루의 룩을 완성하는 데 반짝이는 역할을 합니다. 패턴이 있는 실크 스카프는 원래 새로운 패션 트렌드는 아닙니다. 하지만 모든 연령대 여성들이 다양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스카프를 지혜롭게 활용하고 있습니다. 레이어드 룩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같은 옷을 여러 번 입더라도 매번 다르게 보이도록 스카프를 바꿔주기도 합니다. 저렴한 아이템부터 하이엔드 브랜드까지 거의 모든 가격대에서 스카프를 찾을 수 있습니다. 특별한 패턴의 한정판 스카프는 액자에 담겨져 벽에 장식되기도 합니다. 클래식한 넥 매듭을 하기 위해서는 스카프를 대각선으로 접어 삼각형으로 만듭니다. 대각선 부분에서 모서리까지 굴려서 튜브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목의 앞쪽이나 옆에 두고 묶어줍니다. 반단한 스카프는 대각선으로 반 접어 삼각형을 만들고 끝부분에 고리를 묶어주세요. 심플한 티셔츠에 잘 어울립니다. V 네크라인의 스웨터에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스카프를 묶지 않고 셔츠 안에 이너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직사각형의 길이감이 있는 스카프는 길게 늘어뜨려 스카프의 프린트나 텍스처의 특별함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스카프를 허리에 감고 매듭이나 리본으로 묶어 벨트와는 또 다른 매력으로 표현해보세요. 청바지와 함께 포인트를 준 스카프 벨트는 편안한 주말을 보이게 합니다. 또한 가방 손잡이나 체인 벨트에 묶어 어떤 옷차림에도 시크한 느낌을 줍니다. 화려한 스카프는 또한 지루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을 경쾌하게 만들어줍니다. 화사한 봄을 닮은 스카프가 있나요? 조금은 더 매력적인 하루 되시길 바래요. 감사합니다.